아, 이거 어떻게. 안녕하세요. 모델 이호정입니다. 네, 돌아온 Holly Moly 디올 어딕트 라커 스틱 행사장이라니. 제가 되게 오랜만에 지금 V앱 방송을 하는데 지금 여기는 디올 행사장입니다. 디올. 제가 레이디 디올로서 <laughs> 디올 레이디로서 제가 오늘 이 행사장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V앱을 켰는데 왜 이렇게 흔들리죠?
들어드릴까요?
이렇게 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저희가 오늘 제가 항상 V앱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저의 립을 굉장히 궁금해 했었잖아요. 립 뭐냐, 립 제품 뭐냐, 언니 립 뭐 발라요? 맨날 이랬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좀 이쁘게 할게요. 네, 이걸로 할게요.
밝아졌네요.
정말 오랜만에 V앱 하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드디어 첫 공개! <laughs> 저의 립 제품의 시크릿을 <laughs> 밝혀드릴게요.
비밀을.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디올 내셔널 메이크업 아티스트이자 인터내셔널 프로팀 멤버로 활동을 하고 있는 손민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못생겨서 죄송해요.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니, 이게 지금 제가 V앱을 항상 원래 손으로 들고 있는데 지금 요즘 세상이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최신식 장비를 저에게 주셨는데 지금 너무 적응이 안 돼서 약간 멀미가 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지금 계속 움직여서.
조금 이거 같이 받쳐서 같이 그냥 봐주세요.
예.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보고 싶었어요. 왜 끊겨요? 끊기지 마요. 잘생겼다고 저에게 칭찬을. 아, 잘생겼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 어머니도 안 하는 칭찬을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옆에는 저희 오늘 저희 립 시크릿을 밝혀주실, 저희 도움을 주실 디올.
네, 디올의 아티스트입니다. 디올의 교육부에 재직을 하고 있는 손민기라고 합니다.
아, 교육부. 네.
예.
왜 자꾸 끊기냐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끊기나요? 저희 지금 끊기나요, V에?
저희 화면에서는 괜찮은데
괜찮아요? 그러면 여러분의 와이파이 문제니까 <laughs> 와이파이를 한번 다시 바꿔보세요. <laughs> 저희는 안 끊기거든요. 괜찮아요, 지금. 그러니까 얼마만이야, 우리. 우리 진짜 오랜만이지.
자주 만나실 수 있게 저희가 자주 행사를 해야겠네요.
<laughs> 네, 한번 소개 부탁드려요.
네, 지금 저희가 라커스틱 지금 오늘 론칭 파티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호정 씨도 지금 되게 예쁜, 잘 어울리는 색상을 선택을 하신 것 같은데, 네네. 예뻐서 예쁜 건지, 라커스틱이 예뻐서 예쁜 건지, 뭐 둘 다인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지금 여기 한번 살짝 비춰드릴까요? 보일 수 있을까요?
자, 잠깐만요.
네, 지금 요 보시는 게 저희 라커 스틱의 18가지 shade를 컬러군별로 파스텔, 네온, 클래식, 와일드 이렇게 구분을 해놓은 거고요. 제니퍼 로렌스가 다 들고 있습니다.
우, 우리 제니.
네, 제니퍼 로렌스가 사용한 색상이 여기 있는 클래식
네. 그래, 이분 언니, 이 언니가 언니 제니퍼 언니가 사용하신 색상이 클래식에서
색상이 클래식 안에 여기 Turn Me Dior이라고 하는 색상이에요.
턴 미디올.
Turn Me Dior.
근데 약간 저희 이번에 나오는 그 lip 제품들 컨셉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컨셉은 사실 요즘 이제 트렌드라고 하는 게 많은 여성분들이 사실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끔 메이크업 하는 게 이제 트렌드가 됐고, 한편으로 그런 트렌드 자체를 젊은 세대들이 이끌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컨셉을 얻어온 거고, 한편으로는 지역적으로는 또 미국의 LA 지역에서 영감을 얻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제품의 이름에서도 굉장히 그런 것들이 멜로즈라든지 tease라든지 이런 용어들도 미국 LA 지역에서 있는 그런 용어들이 같이 녹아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희가 라커 스틱이라고 하는 그 네이밍을 사용하는 이유가 일단은 사실 이걸 발라보셔야 되긴 하는데요.
지금 여기서 질문.
네,
홀리몰리가 바른 모델은 어떤 건가요? 제가 바른 lip 제품은 어떤 제품인지 한 번만 소개시켜 주세요. 아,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좋습니다.
이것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네온을 사용하신 것 같은데 파스텔 아니면 네온?
과연 그럴까요? 지금 저희 디올 <laughs> 강사님이 지금 쓰고 계신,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줘봐봐요.
자, 지금 분명히 지금 네온에서 어떤 색깔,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 예. 아니, 맞추셔야죠. 지금 네온에서 어떤 색깔을 지금 쓰시고 계신지 한번 맞춰보세요.
3초만 주세요.
네, 3, 2, 1, 땡. <laughs> 네, 3, 2, 1, 땡. <laughs>
아, 클래식으로 바꿔도 됩니까?
아, 네, 한번 보세요. 지금 저의 lip 제품을 한번 맞추셔야 되는데, 과연 맞추실지. 뭐, 이거 왜 이래?
좋습니다. 저는 Turn Me Dior를 찍겠습니다.
첫 미디올?
Turn Me Dior.
턴 미디올?
예.
제가 봤을 땐 땡인 것 같아요. <laughs> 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제가 쓰는 제품은요. 자, 짜라잔!
뭐예요?
K키스입니다.
네, K-키스입니다. 네.
K키스인데 지금 못 맞추셨어요. 맞추면 전문가 인정합니다 했는데 못 맞추셨어요.
조명이 어둡습니다. 조명이.
지금 조명이 어둡다고 지금 약간의 핑계를 대시지만 저는 K키스를 발랐습니다, 여러분.
네, 조명이 어두워요.
디올 K키스. 아, 네, 제가 이거 들어본 바로는 디올에서 K키스가 나온 이유가 이거 디올 creative director 해주시는 분이, 네.
네, 맞아요. 피터 필립스라고 하는데 저희 creative director가 이제 한국 여성들을 만났을 때 영감을 얻어서 한국 여성들이 되게 피부도 좋고 순수한 느낌도 가지고 있으면서 되게 또 에너지가 넘치는 느낌을 함께 가지고 있잖아요. 그 상반된 느낌을 본인이 이제 첫 키스를 떠올렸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첫 키스를 떠올려서 한국 여성들에게 어울리는
아, 첫 키스를 떠올리신 한국 여성들을 보고 첫 키스를 떠올리셨습니다.
그만큼 아름답다라는 이야기도 하고요.
K-뷰티가 짱이죠.
그렇죠. 트렌드는 K-뷰티가 이끌어갑니다. 여러분들이 이끌어가시는 거예요.
네, 네. K컬처 짱.
맞아요.
네.
그래서 심지어는 이렇게 저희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도 한국 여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K-키스라고 하는 색상을 선보이게 되는 거라서 여러분들 많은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코리아 키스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아닌가요? 약간 그쵸.
K-뷰티 뭐 K-뷰티.
K-뷰티에서 영감을 받으셔서 이런 제품까지 냈다는 게 저는 좀 되게 역시 K컬처가 많이 세계로 뻗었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한국이 짱입니다. 참고로 이렇게 라커 스틱은 스테인이 남아 있습니다.
아, 저도 한번 발라봐도 될까요?
그래서 저희가 라커 스틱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물론 지금 전문가님 지금 급 변명 중이라고 계속 아까 전에 계속 떴거든요. 못 맞추셨어요. 이거 맞추셨어야 되는데. 아, 정말. 그 조명 인정, 나쁜 조명 인정이라고 이렇게. 이게 지금 조명이 안 좋은가? 이게 뭐예요? 이건 어떤?
이게 티메디올인데 위에 더 발라도 예쁠 거예요.
아, 이거는 제니퍼 언니가 바르신 그 색상인데 제가 바른다고 제니퍼 언니를 따라갈 순 없지만 한번 발라볼게요. 혹시 거울 예쁜 거울로? 아, 지금 충분히 진한데 진짜 진해.
발색 보이죠?
<laughs> 네.
발색? 전문가도 틀릴 수밖에 없어요.
나 지금 옆에서 계속 전문가도 틀렸어요. 되게 이쁘다 이거 색깔.
참고로 재밌는 건 이 쉐이드를 정할 때 제니퍼 로렌스가 직접 골랐습니다.
네. 네. 아, 지금 하나의 에피소드를 알려주셨는데 안녕하세요.
3층으로 올라가시죠.
여기 저희 메이크업
하나의 에피소드를 알려주셨는데 제니퍼 로렌스 언니께서 이 그 화보를 찍으실 때, 그러니까 이거 뭐냐, 이거 어떻게 멈춰? 그 화보를, 그러니까 캠페인이라고 하죠. 디올 이거 코스메틱 캠페인을 찍으실 때 직접 이 컬러를 선택하셨다고 지금 방금 그 변명하시고 계시는 전문가님께서 <laughs> 알려주셨습니다. 빛 받으니까 색이 확 나오는 게 이뻐요 라고 하시는데, 아, 지금 여기 조명이 지금 되게 분홍분홍해요. 그래서 지금 이게 잘 안 나오네요, 색이. 저는 지금 <laughs> 계단으로 <laughs> 굳이 계단으로 가야 하냐면 계단으로 지금, 아이고 힘들어. 지금 3층으로 왔는데 여기는 핑크핑크 핫핑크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져 있는 곳이에요. 이거 어떻게 멈춰요?
불야성 잘 봤다고 감사합니다. 여기는 이렇게 이거 얼굴 왜 이렇게 나와? 이거 좀 심한데? 그리고 여기는 제가 아까 전에 방금 여기 너무 시끄럽죠 여러분? 죄송해요. 여기 방금 인스타에다가 제가 사진을 올렸는데 이것은 <laughs> 세상이 많이 발전했어요. 제 뒤에 있는 이 카메라들 보이시나요? <laughs> 이거 몇 대예요 이거? 이렇게 많은 카메라들이 여기서 저를 찍어줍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포즈를 취하면 저 카메라들이 저를 찍어서 저렇게 나와요. 이렇게 움직이게. 2, 2, 4, 6, 8, 10, 2, 4, 6, 8, 10, 2, 4, 24개의 카메라가 저를 이렇게 사방에서 찍어서 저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메일로 바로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세상이 많이 발전했다 싶었죠. 어휴. 이거 뺄게요. 너무 흔들린다.
360도 카메라 설치해놓고 동시에 찍어서 네, 재미로 한번 찍는 메일 주소로 받으시면
여러분 카메라가 너무 흔들리는 관계로 그냥 제가 손으로 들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금 되게 여기가 <laughs> 사람도 많고 약간 이렇게 케이터링 모자르잖아. <laughs> 케이터링이 이쁜 케이터링들과 함께. 이게 뭐예요? 조명이 약간 정육점 컨셉인가요? 이러시는데 <laughs> 정육점 컨셉까지는 아니고 아이고 아이고 그냥 약간 핑크핑크 핑크 컨셉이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맛있어요 그러는데 이게 약간
저쪽에 제품 다 있어요. 저기서 편하게 발라보시면 돼요. 저기 테이블 아예 하나 빼놨어요.
지금 저 많이 발라보라고 지금 다른 곳으로 인도를 해주십니다. 사람들이 많이 없고 조용한 곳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좀 좋게 봐야 되니까 이거 한 번만 들어주세요.
한번 지금 먹은 거 무슨 맛이요? 아, 여러분 왜 내 립에는 관심이 없어. 나 립에 관심 좀 가져달라고. 자, 여러분들이 제가 V앱을 하면 항상 궁금해했던 제가 립 컬러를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이렇게 집중 안 하실 겁니까? 자, 제가 립 컬러를 소개시켜. 아까 바른 거는 제니퍼 언니가 바른 컨셉이고요. 이거 예쁘다. 이건 뭐예요? 이건 이렇게, 아, 이렇게 뚜껑이 이렇게 약간 체스판 같기도 하고, 그 체스 이렇게 꽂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저는 약간 이런 버건디 색깔을 좋아하거든요. 이런 버건디 색깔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볼게요. 저 약간 손등에 테스트 잘 안 하는데 제가 지금 워낙 지금 좀 립에 두껍게 발라놔가지고 이거는 손등에다 테스트를 해놓은 게 나아요. 되게 쫀득쫀득해요. 촉감이 되게 쫀득쫀득해요. 이렇게 보면은 약간 광택이 흐르거든요. 그 립스틱 자체에. 근데 바르면 광택 그대로 약간 되게 쫀득쫀득한 느낌. 그리고 지속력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잘 안 지워지네요. 잘 안 지워져요. 나이스 컬러 이러는데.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만, 좋아하는 스타일만 한번, 조명 때문에 색이 잘 안 보여요 이러시는데, 자, 요 정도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조명 때문에 색이 잘 안 보이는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컬러만 한번 할게요. Holly Moly 취향은 이제까지 바른 모델 중에 어떤 게 제일 좋아요? 이러는데 저는 K뷰티는, 솔직히 말하자면 이거 개인의 취향이어서 K뷰티는 약간 그 핑크 컬러가 많아가지고 저는 핑크 컬러가 잘 안 받는 얼굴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제니퍼 언니가 바른 이런 립, 빨간 립과 저는 약간 장밋빛, 맞아요. 장밋빛이랑 약간 그 시든 장미 있잖아요. 그 자주 색깔, 그런 색을 좋아해요. 그래서 방금 테스트해본 것도 약간 그런 색이거든요. 이게 제품명이 뭐냐면 사우바지 <laughs> 사우바지라는 약간 그런 컬러래요. 보세요, 여러분. 924, 924. 그래, 맞아. 말린 장미. Holly Moly 오랜만에 해서 감동해서 나도 감동 보고 싶었다는 이렇게 보냐. 그리고 아, 여기에 컬러들이 다 나와 있네. 아까 전에 그 전문가님이, 아까 저희 그 립 색깔 틀리신 전문가님이 <laughs> 소개시켜주신 파스텔, 네온, 클래식, 와일드가 있는데, 사실 제 취향은 물론 여성분들이라면 약간 파스텔이나 네온 컬러를 좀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저는 와일드랑 클래식이 약간 제 스타일이에요. 이거 봐요. 제가 말한 아까 전에 그거 있잖아요. 맞네. 이거 방금 내가 테스트 해본 거 맞네. 사우바지. <laughs> 사우바지 뭔지 알아요? 사우바지? <laughs> 맞나 이거 발음? 사우바지. <laughs> 그 컬러를 제가 좋아합니다. 저 이거 한번 발라보고 싶은데. 이거 립 지우는 건 없어요? 지우는 걸 갖다 주시기 전에 손등에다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요, 우리. 이것도 맞는, 이것도 사우바지인 것 같은데? 취향이 참 한결같죠? 여기 어디예요? 이러시는데 강남 한복판에 어딘가에 있습니다. 립 색깔 선택할 때 제일 고려해야 할, 어떤 걸 제일 고려해야 하나요? 피부색, 얼굴형 이러시는데, 얼굴형은 립 색깔이랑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고, 왜냐면 얼굴형은 다른 메이크업으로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피부색인 것 같아요. 제가 조금 어두운 톤이어서 그런지 파스텔색이랑 좀 연한 핑크 이런 색은 안 어울려요. 그냥 차라리 쨍한 오렌지? 약간 뭔지 알죠? 그 쨍한 오렌지, 약간 빨간색, 말린 장미 이런 게 좋죠. 한번 제가 지워보고 말린 장미빛 이거 사우바지랑 발라보겠습니다. 제가 두 번째 골랐는데 또 똑같은 걸 골랐어요. 이거는 뭐 데스티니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웜 톤이에요, 쿨 톤이에요 이러시는데 저 그런 거 잘 몰라요.
보라색이 있어요.
아,
다 처음 만났어요.
발색이 너무 심한 거 아니고? 이거 발색 너무 심한 거 아니고?
어디 있어?
너무 진하다 색이 이러시는데 저는 이렇게 진한 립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저는 립 바르는 그게 좀 사람들마다 다른데 저는 풀 립으로 바르는 걸 좋아해요. 솔직히 이건 아니다 이러는데 왜 나 이거 좋은데? 왜? 나 이거 좋아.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또 다른 거 발라볼게요.
여러분 약간 진한 색깔 싫어하시나 봐요. 저 이거 좋은데? 살짝 지워볼까요? 너무 진하게 발랐나? 저는 너무 진하다 싶으면은 휴지로 이렇게. 지금 괜찮죠? 여러분 지금 괜찮죠? 아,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이렇게 진한 립들은 남자분들이 안 좋아하고 여자들이 좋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좋아요. 그리고 다른 색깔 테스트.
제가 이번에 화이트데이
네, 보라 색깔 한번 찍어볼게요. 보라 색깔. 너무 진해요 이러는데 안 진하다고 괜찮다고 이거 이쁘다고.
저희가 좀 대화 제품이 많아서. 네,
자,
행사 때문에. 네, 가보겠습니다. 네.
이거 되게 이쁘다. 이게 실제로는 되게 연보라 색깔 느낌이거든요? 되게 연보라색 느낌이거든요. 근데 발라보니까 되게 이쁜 핑크색이 나왔어요. 핑크빛이. 되게 이쁜데 이거? 이거 봐. 이게 이렇게 연보라색인데 실제로 발라보면은 핑크빛이 나와요. 되게 이쁜 핑크. 근데 저는 이런 립이 잘 안 어울려서 테스트는 안 하겠습니다. 이 색깔 되게 이뻐요. 지금 되게 힘들어 보여요. 아까 전에는 네온에서 고른 색이었고 이거는 여자분들은 참 특이한 색을 좋아하는구나 이러는데 왜? 이거 개인의 취향이라고. 개취, 개취. 여러분 개취 몰라요? 개취? 이건 남자분들이 좀 좋아할 것 같다. 보이시나요? 되게 이쁜 컬러예요. 약간 이거 키스를 부르는 약간 색깔인데? 되게 이쁘다 이거. 이거 되게 이쁘다. 이거 되게 이뻐요. 이거는 남자 여자 다 구분 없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거 발라볼까요 한번?
어때요? 입술 닳겠다 이런데 <laughs> 맞아. 나 지금 각질을 올라가고 장난 아니야. 이거 약간 핑크핑크한 색깔을 발라봤어요. 이거는 파스텔에 있는, 이거 제품명이 뭐지? 이거는 약간 멜로즈 제품인 것 같아요. 멜로즈 제품. 저는 여기까지만 발라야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바르면은 입술이 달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여기에 오신 셀럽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제가 그 중에 그 현아 씨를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너무 사람이 많아서
죄송합니다. 뒤로 좀 죄송합니다.
현아 씨 이제 오실
지금 색 솔직히 너무 잘 어울려요 이러시는데 감사합니다. 언제 오세요?
저기 오고 계신 것 같은데 저기 오신다.
아, 저기 오고 계십니다. 저희 지금 오시자마자 잠깐 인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드려야 돼요. 여기 한번 드려야 돼요. 이쪽으로 오실게요.
안녕하세요.
언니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서 잠깐 얘기 좀 하시는 거하고 사진 촬영할까 봐요. 오늘 바르신 컬러 뭔지 아세요?
네.
여기서 골라보기?
저 아메리칸, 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생방송이에요.
생방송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처음 뵈요.
네. 실물 훨씬 예쁘세요.
네, 조명 여기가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아니, 오늘 행사, 디올 행사장은 처음이라고 들었어요.
네, 처음이고, 일단 저는 평소에 또 이렇게 좋아하는 립 컬러들을 다양하게 볼 수 있어서 기분 좋은 것 같고, 오늘 제가 가장 좋아하는 레드를 바르고 왔습니다.
제가 질문을 하려고 했는데 벌써 대답을 해버리셨네요.
이거 신제품인데 디올의 아메리칸 걸스 바르고 왔어요.
네. 아유, 예쁘네요. 잘 어울리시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지금 잘 어울린다고 계속 그러시는데 지금 저는 다 본 립 제품을 지금 다시 테스트를 해보시고 저는 이제 바비 공연을 한다고 하는데 바비 공연 보러 갈게요. 안녕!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